아우, 안녕하세요. 부산 꼴통통통통 할배 인사드립니다. 자, 잘들 계시지요? 저는 오늘 저 서면에 나와 있습니다. 아, 서면에 왜 왔냐? 짜장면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길 위로 어, 서면역 십오 분 출구로 나와가지고 지금 보이는 이 길로 약 백 미터 정도 가면은 약국이 나오거든요. 그 약국 지하에 이천 원짜리 짜장면 집이 하나 있는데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제가 어, 며칠 전에 갔다 와서 먹고 왔는데 어, 너무 맛있어 가지고 지금 재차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저 오늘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 되다 보니까 그 거리가 많이 한산합니다. 지금 서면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여기는 서면보다는 부전시장 쪽에 좀 가깝죠, 그죠? 어, 부전 쇼핑몰에서 올라오셔도 상관없, 그, 괜찮습니다. 제가 그 약국 앞에 가면 다시 계속 연결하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제가 지금 여기 동인당 약국입니다. 동인당 약국 앞에 도착하였고요. 여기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전 지하 쇼핑센터 삼 번 출구네요. 예, 저쪽으로 나오셔도 되고, 요 앞에 부전 쇼핑, 저 지하 쇼핑센터 일 번 출구로 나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부전시장 그 골목 안에 보시면은 여기 중화요리라고, 예, 중화요리라고 보이죠? 대명반점 되어 있습니다. 예, 요 대명반점 여기가 짜장면 이천 원에 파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판 입구에 지금 짜장면 이천 원, 우동 이천오백 원, 볶음밥 사천 원, 잡채밥 사천 원, 짬뽕 삼천오백 원, 간짜장 삼천오백 원 되어 있습니다. 짜장면 하나 주세요. 자, 이천 원짜리 짜장면이 드디어 도착하였습니다. 제가 맛있게 한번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고춧가루를 좀 제가 좋아해서 고춧가루 좀 많이 넣었습니다.
자, 일단 다 먹고 다시 계속 찍도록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오늘은 부산 서면에 이천 원짜리 짜장면 집에 왔고요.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늦게 저 영상을 찍는 바람에, 아, 이천 원짜리 짜장면이 상당히 맛있습니다. 어, 서면 부근에 계신 분들은 꼭 오셔가지고 한번 맛보십시오. 상당히, 아, 보십시오. 지금 얼마나 맛있습니까? 이거 지금 보면 손님들도 상당히 많고, 일단 메뉴판 한번 볼게요. 일단 메뉴판 한번 보면 짜장면 우동 이천오백 원, 짬뽕 삼천오백 원, 간짜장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게 지금 보기보다 상당히 맛있습니다. 예, 아, 이거 저도 지금 아시는 분 소개로 지금 같이 와서 먹고 있는데, 이천 원짜리 짜장면 치고는 상당히 캣 따봉 짱입니다. 음, 하여튼 주변에 계신 분들은 꼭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